가평군 조종면 신상리에 소재한 아침마루 와이너리에서 가평특산물 토종 존귀다래로 만든 아마로움 혼술이 이천이십삼 년 한국와인대상 대회에서 실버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김명호 대표를 만나 수상 소감과 상품 소개 등 국내 와인 시장의 전망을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침마루 와이너리 창업 첫 해에 고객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힘입어 한국 와인 품평회에서 어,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아, 대한민국 와인 전문가들의 그 호평을 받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며 어, 이는 아마로움을 사랑해 주시고 어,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고객 여러분들의 에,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래와인 혼술은 영혼을 적시는 술이라는 뜻으로 어린 시절 친구들하고 운악산 골짜기에서 그 토종 다래를 한 자루씩 따다가 먹고 어, 어른들은 술을 담그던 그 시절 그 향기를 그대로 혼술에 담아내었습니다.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술의 향기라 하여 영혼을 적시는 술, 혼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술을 빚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마로움은 아침마루라는 단어의 그 첫 글자 아자와 마자를 따와서 명사화한 단어입니다. 아, 이것은 조종면인데 조종을 한글로 어, 풀면 아침마루가 됩니다. 아침마루는 이제 해가 뜨는 동쪽을 가리키고 하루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희망을 상징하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하지요. 어, 지역 이름을 한글로 풀어서 가장 한국적인 언어와 문화로 어, 만들어 가고자 했습니다. 어, K 콘텐츠의 흐름을 따라 한글의 그 미적 아름다움을 그 표현하고자 로고를 아침마루 첫소리 자음들을 모아서 어, 디자인도 했습니다. 아, 조종면의 이름에는 역사적 그 사연과 유래가 있는데 그 내용은 제 블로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와인 시장 규모는 코로나 이전부터 서서히 그 성장세를 보이다가 이천이십 년 일조 클럽에 그 가입한 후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십 퍼센트가 성장한 일조 오천억 규모로 성장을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거의 이조 원 규모로 아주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어요. 한국 와인은 와인 농가들의 그 꾸준한 그 포도 품종 개발, 품질 개선 노력으로 과거 안 좋은 이미지에서 이제 벗어나 소비자들의 그 선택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 청와대 만찬주로 들어가기도 했고, 그다음에 호텔에서 한국산 와인을 이제 취급하기 시작하는 등 점차 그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형 그 테루아에 적합한 포도 품종들도 다수 개발이 되었고, 다양한 양조법이 개발되어 점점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비포도 분야에서 어, 한국 와인의 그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 와인은 그 탄닌과 산도가 강하지 않고 가볍고 향이 좋아 맵고 짜고 단 한국 음식, 우리 음식에 궁합이 아주 잘 맞는 그런 와인들로 그 개발되고 있습니다. 한식에 충분히 좋은 와인이라는 거죠. 가평은 그 산이 많은 지형으로 운악산, 또 명지산, 화악산, 또 연인산 등 그 산과 계곡으로 이루어진 지역입니다. 아, 이런 음, 지형은 그 청정한 물과 아, 좋은 공기를 가지고 있으며, 어, 또한 일교차가 커서 당도가 높은 과일이 생산됩니다. 이런 가평에는 이제 몇몇 농가가 그 와인을 생산하고 있는데 주로 캠벨 원리로 만든 레드 와인입니다. 캠벨은 이제 한국형 와인의 그 주력 그 품종으로 아주 새콤달콤한 과일의 그 맛과 향이 좋고, 어, 과일 향이 풍부한 와인으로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강원도에서 새로 개발된 청포도, 어, 청양은 가평 지역의 기후와 아주 잘 맞아서, 어, 과일향이 아주 좋은 청포도가 생산되어 있습니다. 어, 청양은 화이트 와인으로 만들어, 만들어지고 있고, 어, 와인으로는 이제 처음으로 시도되는 품종입니다. 어, 야생화 향이 가득한, 예, 와인을 한번 즐겨보시면 어떨지요. 어, 비포도 와인으로는 다래와 사과, 살구, 자두가 있습니다. 기후의 변화로 가평 과일은 꿀 과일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와인의 재료로는 더없이 좋은 과일들입니다.
가평 다래는 산간 지역에서 흔히 자라는 토종 과일입니다. 과일 맛은 키위와 뭐 비슷하나 독특한 향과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래 와인은 은은한 야생 그 꽃향의 그 아로마가 긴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어, 밸런스가 아주 좋은 와인입니다. 이번에 한국 와인 품평에서 아주 어워즈를 받은 와인입니다. 어, 저희 아침마루 와이너리에서는 저온 발효, 과일 침용, 또 효모 선정 등 양조 방법의 그 개선과 프로세스화된 품질 관리 등을 통해서 좋은 술을 만들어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